수학의답 유영현입니다. 자, 이어서 구월 모의고사 삼십 번 문제 풀이 시작할 텐데요. 어, 지금까지 삼십 번에 비해서 난이도도 낮고요. 그리고 아이디어도 바로 떠올릴 수 있는데, 바로 미분 가능한 에프엑스에 대하여 f' 이렇게 합성되어 있죠. 이 녀석은 어떤 함수를 미분해서 만든 녀석인데 합성되어 있으니까 합성함수의 미분을 생각하면 되겠네요. 따라서 이것의 속미분인 이엑스 플러스 일이 여기 곱해져 있다면 적분하기 좋은 형태로 양변을 적분할 수 있겠죠? 자, 따라서 에프엑스를 어, 적분을 통해서 찾아낼 텐데, 일단 여기 주렁주렁 달려있는 에프일과 에프삼 이 녀석이 계속 쓰기 귀찮으니까 치환을 좀 해놓고 시작합시다. 에프일을 A, 에프삼을 B로 놓고 양변에 이엑스 플러스 일을 곱한다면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f prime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, 얘는 이엑스 플러스 일 곱하기 어, a 파이 사인 파이 x 더하기 bx 더하기 오엑스 제곱이 되겠고요. 어, 귀찮아 보이지만 전개합시다. 전개해주시면 이에이 파이 x 사인 파이 x 더하기 이비 엑스 제곱 더하기 십 엑스 세제곱, 그 다음에 더하기 a 파이 사인 파이 x 더하기 bx 더하기 오엑스 제곱이 됩니다. 그리고 양변을 적분할 건데요. 양변 적분하면 이 부분 x 사인 파이 x가 부분 적분이 계산되어야 되니까 여기다가 미리 좀 계산을 해 놓을게요. 어, x 사인 파이 x를 적분하면요. 어, 정미 적적 x 곱하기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코사인 파이 x 빼기 integral 미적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코사인 파이 x dx가 되겠고, 마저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x 코사인 파이 x 더하기 파이 제곱분의 일 사인 파이 x 플러스 c가 되겠죠. 아, 그래서 양변을 적분한다면 이 녀석은 합성함수의 미분이니까 적분했을 때 이런 녀석이 나오겠죠. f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. 그리고 요거 싹 다 적분하시면 돼요. 요거 적분하면요, 이에이 파이 곱하기 요거 적분한 거 써주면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x 코사인 파이 x 더하기 파이 제곱분의 일 사인 파이 x 그리고 적분상수는 제일 마지막에 다시 쓰도록 합시다. 그 다음에 요거 적분했을 때는 마이너스 음, a 코사인 파이 x, 그리고 다음 식은 차수별로 요거 적분하면 이분의 오 x 네제곱, 얘네들 적분하면 삼분의 일 이비 플러스 오 x의 세제곱, 일 차항 적분하면 이분의 일 bx 제곱 플러스 뭔지 모르는 적분상수 c. 자, 식은 길지만 결국 여기다가 적당한 수를 대입해서 얘랑 얘 찾아내시면 되는 거예요. 딱 바로 보이죠? x가 얼마 들어가야 일 되고 삼 될지? 일단 요식 정리하기 위해서 전개 한 번만 더 하실게요. 요거 전개해 주시면 이 파이를 곱했을 때, 자, 이 파이 곱해주면요, 마이너스 이엑스 코사인 파이 x. 자, 이 파이 곱해주시면요, 파이분의 이 사인 파이 x. 그 다음에 여기 a로 묶여있기 때문에 이 a까지도 한꺼번에 묶어주도록 할게요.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x. 그리고 나머지 식은 그냥 줄줄줄줄 한번 더 쓰시면 되겠죠? 이분의 오엑스 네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 이비 플러스 오의 x제곱 플러스 그냥 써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적당한 식을, 어, 적당한 수를 대입합시다. x에다가 영 대입하시면 좌변 에프 일 되겠죠? 에프 일은 a예요. a는 a 곱하기, 자, x에다 영 대입했어요. 영 되고요. 영 되겠죠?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만 남네요. 영 되고요. 영 되고요. 영 돼요. 따라서 적분상수 c만 남아서 마이너스 a 이항시키면 c는 이에이라는 것 알 수 있고요. 자, 다음에 x에 뭘 대입할까요? 영 대입해서 일 됐으니까 그 다음에 바로 이거 하나? 아니요. 하나 더 알고 갑시다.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도 에프 일이 됩니다. 에프 일은 음, a예요. a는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한 값, 마이너스, 어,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여기 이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일 이 되겠고, 마이너스 일 싹 다 대입해 주시면 이 부분은 이분의 오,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이비 플러스 오 플러스 이분의 일 비 플러스 c, c는 이에이였어요. 자, 그럼 여기에서 이 녀석은 마이너스 a가 되겠고 더해서 a가 되겠죠? 양변 a항이 소거가 됩니다. 정리해주시면 이분의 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비 플러스 오 더하기 이분의 일 비가 영이라는 건데 양변에 육 곱해서 바로 b 구하시면 되겠죠? 자, 계산은 생략하고 양변에 육 곱해서 b 구하면 여기서 b는 오라는 값이 나옵니다. 자, 또 대입합시다. x에 얼마를 대입할까요? x에 자, 삼 만들려고 일 대입합시다. 그러면 에프 삼은 b예요. b는 x에다 전부 다 일 대입해야겠죠? a 곱하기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플러스 이, 일 대입하면 영, 일 대입하면 플러스 일. 자, 여기 싹 일 대입하시면 이분의 오 더하기 삼분의 일 이비 플러스 오 더하기 이분의 일 비 플러스 c, c는 이에이였죠? 자, 그러니까 b는 오였고요. 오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오는 삼 에이 더하기 이분의 오 플러스 십오 곱하기 삼분의 일 오 더하기 이분의 오 더하기 이 에이 이거 나왔겠네. 자, 계산해 주시면 오 에이 플러스 오는 영이다가 나와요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? 자, a가 마이너스 일, b가 오라고 나왔으니까 뭐야? 그냥 에프엑스가 구해진 거야. 아니요, 에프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구해진 거야. 에프엑스는 나도 모르겠어요. 대신에 에프 칠은 마지막으로 x에 뭐만 대입하면 돼? x에 이를 대입하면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 바로 에프 칠이 나오죠? 이 한번 대입합시다. 그러면 a 곱하기 이 대입했을 때 일, 마이너스 사, 영 되고요. 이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대입하면 바로 사십 더하기 이 대입하면 삼분의 팔 이비 플러스 오 더하기 이 대입하면 이비 플러스 c, c는 이에이였죠? 이거 a에 마이너스 일을 b에 오를 대입해서 계산하시면 바로 삼십 번 문제의 답 구십삼이 계산됩니다.